유전자 아시죠? 유전자 아시죠?
아, 원장님 유전자 알아요.
아니요. 아니.
주전자도 알고 유전자도 알고 다 알아요.
알지, 알지.
유전자, DNA.
어, 미안. 어, 맞아.
이렇게 놀라시면 제가 또 뭐가 돼요? 아, 눈뽕! 아! 아니, 이렇게 시래기 백에서 무슨 멋있는 척을 하라는 거야. 아, 근데 오늘은 무슨 편이길래 갑자기 오자마자 뭐 화보를 찍으래요?
오늘 주제가 지방이에요. 다이어트 자격자 드릴 겸 비모장 좀 했습니다.
아, 어쩐지 나보고 우리 매니저님이 광일병 요번에 어디래? 나 궁금한 게 많으니까 갑자기 지방이래요. 이래갖고 어느 지방이래? 그러니까 무슨 말씀 하시는 거예요? 이러는 거 내가 나보고. 나는 지방 촬영이라고만 생각했지 우리가 생각하는 그 지방이라고는 예상치 못했던 거예요. 우리가 지방 때문에 병원을 가는 경우는 생각을 쉽게 하기가 어렵고, 저는 항상 이제 다이어트를 달고 살죠. 왜냐하면 아무리 카메라 기술이 좋아졌다 하더라도 실제로보다 화면이 얼굴이 크게, 크게 나와요. 몸도 크게 나오고. 다이어트와 또 지방은 또 관련이 있으니까 좀 다이어트를 하다가 정 안 되는 경우에는 저는 이제 그 뭐라 해야 돼요? 지방 분해 주사를 맞는 친구들은 봤어요. 뭐 그 정도는 알고 있는데 뭐 다른 것들은 잘 몰라요.
질문들 좀 준비했습니다.
근데 감독님 질문도 좋고 한데 여기서 계속 하실 거예요? 자, 일단은 제가 하나하나 물어볼게요. 정말 궁금한 점들이 많았는데, 첫 번째, 이 허벅지에 셀룰라이트가 바깥쪽, 안쪽 골고루 있는데 틈틈이 셀프 지방, 너무 더워. 여러분 지금 지방이고 나발이고 너무 더워가지고 진짜 타 죽을 것 같은데 다시 해볼게요. 맞아, 이런 친구 있어요. 항상 이제 얘기를 하면 얘기에 집중을 안 해. 이렇게 하더니 야, 뭐 너 어떻게 지내냐? 야, 고민이 뭐냐? 아! 이러면서 약간 이런 친구 알죠? 이 턱에 대한 질문이 많네요. 지방흡입도 위험한가요? 솔직히 말하면 지금 요 댓글이 제일 우리가 궁금한 거예요. 지방흡입하면 위험하지 않을까? 이것도 제가 한번 정확하게 한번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여기 다 진료받고 있는데 이렇게 일로 와요. 아니, 궁금한 게 있어가지고 항상 이제 병원에 가서 우리가 궁금한 것들 많이 물어보게 되잖아요. 요즘은 물론 뭐 치료 목적으로 병원에 가는 경우도 있지만 이제 미용 목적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여름 찾아오는 이 시기가 제일 바쁜지.
오히려 한 3월에서 5월쯤이 가장 고객님들이 많이 오시기는 하세요.
아, 미리미리?
네.
아, 아예 6, 7월 전에?
네, 여름에 오히려 없어요.
아, 진짜 오히려 그 전에 아예 준비를 해버리시네.
맞아요.
특히 어느 부위를 많이 하세요?
복부 쪽으로 좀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진짜요?
네.
그럼 본인들은 다 솔직히 말하면 어느 부위? 저는 복부.
저는 허벅지예요. 복부는 좀 자신 있고 허벅지만.
맞아. 사람마다 그 지방이 붙는 데가 다 달라. 그렇죠? 제가 사람들이 많이 되게 말랐다고 생각하잖아요. 생각보다 복부가 좀 있어요.
네?
아,
진짜 지금 저도 카메라 감독님 복부는 사실 이런 데와 상관없이 순식간에 올라와요.
맞아요.
근데 한번 진짜 의사 선생님한테 물어보고 싶은 거 있어요? 진짜 원장님한테? 우리 직원으로서?
원장님 직원으로서요?
우리의 월급은 왜 이렇게 조금 주시는가? 지방 이거 나발이고 떠나서.
그거는 항상 <laughs>
저는 또 지방 어디를 좀 제거하면 좋을까요?
그건 사실 벗어봐야
근데 뭐 병원에서는 그렇잖아요. 그 의사나 병원에서는 그런 거를 민망해 하시면 안 돼요. 그런 걸 그런 식으로 받아들이시면 안 된다고 감독님.
여름에 오히려 없어요. 한 3월에서 5월쯤이 가장 많이 오시기는 하세요. 복부 쪽으로 좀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진짜요? 여기 병원에 조금 이렇게 뭔가 원하시는 게 있어서 오신 거예요? 왜냐면 저희가 또 이렇게 인터뷰하는 게 사실 쉽지 않거든요. 뭔가 제가 콜을 하러 왔는데 인터뷰가 들어온다고 하면 되게 민망할 거예요. 근데 지방에 관련해서 또 하고 있는 병원인데 어떤 것 때문에 오셨는지.
저는 오늘 후관리 사실 얼굴 빼고 다 했거든요.
진짜로? 나 얼굴로 다 했는데. 식이요법이라든가 운동이라든가 그런 부분이 있는데 이렇게 또 병원에 힘을 빌린 이유가 뭔가?
근데 운동 귀찮으니까. <laughs>
너무 솔직하시네. <laughs> 예. 귀찮은데 인터뷰는 어떻게 하고 계세요 지금?
아, 오셨으니까.
아, 혹시 후유증 같은 건 없으셨나요?
좀 진짜 심각한 게 하나가 있어요.
근데 이런 것도 우리가 솔직하게 들어보는 것도 맞잖아요. 우리가 이게 다 있을 수도 있는 일이고 또 알아야 되는 거고 그렇잖아요. 그런 부분을 알고 우리가 해야 되는 거니까 말씀해 주세요.
헬스장을 안 가요. <laughs> 헬스장을 끊고 안 가서 돈이 날아가고 있어요.
이게 무슨 말이에요? 예. 여러분 운동 하셔야죠. 비용 부담, 비용 어느 정도예요?
저는 <laughs> 이거 운동이랑 비교해서 좀 그런데 헬스로 한 400만 원 날려온 사람이거든요.
예. 예.
PT로.
예.
근데 그것보단 싸요.
야, 진짜 여기 지방 관련된 병원 없었으면 진짜 쉽지 않으셨겠네. 병원에 오시려고 하시는 분들에게 한번 또 뭔가 이야기해주고 싶은 것들이 있는지 본인이 솔직하게 그냥.
저도 사실 그런 지방 흡입이나 지방 추출, 그리고 람스 이런 거에 조금 거부감이 있었거든요. 식이요법으로만도 안 되고 운동으로만도 어려우신 분들이 좀 많을 거잖아요. 근데 이제
예. 안녕하세요. 뭐야, 누구셔? 안녕하세요. 왜 도망가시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이리 나오세요. 이렇게 인터뷰를 해볼게요, 한번.
아, 저 상담하러 와가지고.
아, 상담실에 계시더라고.
네, 남자 목소리 들리길래 나.
아니, 어떤 고민 때문에 오셨는지 궁금해서.
아, 저 비만 치료하러.
아, 비만 치료하러?
네.
예를 들면 어떤 비만 치료예요?
아, 저는 근데 이미 치료를 받은 상태고, 그, 많이 했는데, 턱이랑 팔이랑 등, 얼굴살이 있잖아요.
예를 들면? 예. 턱이 어떤 느낌이었는지. 약간의 얼굴살은 좀 동안의 비결이니까.
네, 그래서 볼살은 안 빼고 턱만 빼고 싶어가지고.
아우, 또 그래서래. 그래서 턱살.
네, 턱 밑에만 빼고 싶어가지고.
진짜 있었어요, 근데?
장난 아니었어요.
과거 사진 있으세요? 턱. 한번 봐볼게.
보여드려야 돼요?
나만 볼게. 지금의 턱과 그 과거의 턱을 제가 한번. 아까 뭐라고 표현하셨죠?
황야의 마녀.
진짜 똑같아. 이런데 뭐 자국 있거나 그런 게 없네요.
네, 없어요. 안 보인 데다 뚫어주세요.
뭘 또 뚫어? 그럼 혹시나 그 무게가 몇 그램이 나왔는지.
150cc.
여기서?
여기서만.
150g이요?
150cc.
cc?
cc가 그램인가요?
그러니까 저는 그거 모르는데 이제 팔은 어떤 느낌이었어요?
팔도 보실래요?
아, 어떤 마음에서 이렇게 다이어트 때문에 이렇게 좀 지방을 좀 해결해 봐야겠다 생각하신 거예요? 예.
제가 빼고 싶은 살이랑 안 빼고 싶은 <laughs> 살이 있잖아요.
아, 예.
볼은 안 빼고 싶은데 턱은 빼고 싶고, 그 가슴은 안 빼고 싶은데 팔은 빼고 싶고, 그렇다 보니까 이제 선택하게 된 것 같아요.
아, 맞아. 맞아. 네네. 맞아요. 예. 저도 뭐 배만 빼려고 했는데 갑자기 얼굴이 해골이 돼 있는 거예요.
맞아, 맞아. 갈비뼈 나오고.
완전. 좀 부위별로도 그게 좀 가능할 수도 있는 거구나.
그렇죠. 골라서 빼는 게. 빼고 싶은 살이랑 안 빼고 싶은 살이 있잖아요.
아, 예.
그렇다 보니까 이제 선택하게 된 것 같아요.
예. 아이고, 잠깐만요. 아, 반갑습니다.
너 납치된 거야.
우리 선생님 만나러 가는 길이었는데 마주쳐가지고. 예. 어떻게 여기 오게 되신 거예요?
네, 저 다이어트.
어떤 다이어트가 제일 힘들었어요? 해본 거 중에.
일단 저는 진짜 식욕이 진짜 너무 많아가지고 일단 먹는 거 참는 게 제일 힘들고, 그리고 회사에서 또 간식을 맨날 주세요.
이 복지를 위해서 주는 거죠, 뭐.
<laughs> 네, 그러다 보니까 살이 찌더라고요.
딱 이럴 때 회사 탓을 하더라. 아니, 간식도 안 먹으면 안 먹지. 회사도 간식을 안 먹어주면은 그 뭐야, 경비도 안 나가고 좋지. 지들이 꼭 먹어놓고 회사 탓을 한다? 어느 부위가 제일 고민이었어요?
이중턱이 제일 또 이중턱은 또 안 빠져요.
꼬집으면 된다고 이런 얘기도 있잖아요. 그리고 뭐 이렇게 이렇게 하면 빼야 되고. 솔직히 그런 얘기 있잖아요. 하고 내가 해봤던 어떤 거 해봤어요?
해봤어요.
혼자서.
이렇게
잠깐만, 어머, 깜짝이야. 정면에다가 카메라.
찍힌 거예요?
그럼 다 찍혔죠.
네, 들어오세요.
안녕하세요, 원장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너무 반갑게 맞이해 주셔가지고.
네.
예.
정말 헉 소리가 나와버리는데요, 진짜.
진짜로요?
정말.
근데 원장님 혹시 이쪽이 잘 나오시나요?
<laughs> 난 그런 거 없어요.
바꿔도 되는 거예요?
그럼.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제가 이쪽에.
광희 씨가 잘 나와야 돼.
지방과 관련된 궁금증도 많고, 그리고 저도 지방과 관련해서는 이렇게 병원에 와본 적이 없거든요.
네.
그래서 지방에 관련돼서 한번 인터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자, 첫 번째 인터뷰인데요. 2024년 지방자치단체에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왜 지방에 관련된 거 다 이야기하는 거 아니에요?
그걸 굳이 저한테 물어보실 필요는 없잖아요.
아, 지방과 관련됐다 그래서 거기 지방 맞잖아요.
<laughs> 그죠, 지방에서 잘 돼야죠.
지방자치단체. 예.
잘 돼야죠.
그렇죠, 그렇죠. 잘 돼야죠.
네네.
<laughs> 자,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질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셀룰라이트라는 말을 이렇게 얼핏 들을 때가 있어요. 근데 그게 도대체 뭔지.
지방이 셀룰라이트 조직으로 변한 건데 셀룰라이트 원인이 여성 호르몬이랑 관련이 있기 때문에 남성은 사실 관련 없다라고 봐야 돼요.
네. 진짜요?
유전해서 생기는 거거든요. 유전이라는 게 우리 엄마가 셀룰라이트가 있어서 내가 셀룰라이트가 있다라는 게 아니라 유전자 아시죠?
예.
유전자 아시죠?
아, 원장님 유전자 알아요.
아니요. 아니.
주전자도 알고 유전자도 알고 다 알아요.
알지, 알지.
유전자, DNA.
미안. 맞아.
이렇게 놀라시면 제가 또 뭐가 돼요?
나 그 얘기하는 거야.
유전자 DNA 맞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태어날 때부터 가지고 있다라는 거죠.
아, 그게 DNA.
근데 이제 여성 호르몬이 갑자기 변하는 시기가 사춘기 때가 되면 이제 셀룰라이트가 나타나는데 그렇게 한번 변한 셀룰라이트는 저절로 좋아지진 않아요.
네. 막 지구 반바퀴로 돌아도 안 빨리진다 이런 얘기.
그죠. 지구 한 바퀴를 왜 돌아. 근데 이제 셀룰라이트는 근데 그냥은 안 없어지는 건 맞아요.
아, <laughs>
진짜 되거든요.
그래요? 뭐 자극을 본인이 주면은 그게 이제 정말 셀룰라이트나 지방을 태우는 데 도움이 되나요?
네. 근데 이제 마사지는 혈액순환을 더 좋게 하는 건 맞아요.
네.
그 수많은 원인 중에 하나는 좀 도움을 줄 수 있죠. 근본적인 해결은 좀 어려울 수 있다.
아, 이제부터 조금 심도 있는 질문이 될 거예요. 예, hard question인데 그럼 첫 번째 질문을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네.
첫 번째 질문은 지방 흡입 수술, 그리고 지방 추출 주사, 지방 분해 주사 세 가지 중 제일 효과가 좋은 시술은?
지방 추출 주사? 네.
이거 제가 다 들어봤던 얘기거든요.
그죠, 네.
근데 거기서도 원장님이 생각하시기엔
지방 추출 주사가 가장 하나만 고르라고 하니까 그냥 고른 거예요. 일단은. 네, 그래서 경우에 따라 다른데 지방 추출 주사를 꼽은 이유는 소위 가성비?
그렇죠. 가성비.
네, 위험도 낮고 그다음에 시술 회복 기간도 짧고 후에 바로 일상생활 가능하고 그 투자에 비해서는 결과치가 크기 때문에 가성비로 봤을 때는 지방 추출 주사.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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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몸에서 지방만 쏙 뽑을 수 있는지 사실 이해를 할 수가 없어요, 저는.
네, 맞아요. 그래서 지방 뽑는다 그러면 사람들이 사실 굉장히 사실 좀 두려워하고 겁내고 지방을 뽑다가 근육을 건드리지 않냐, 내 장기를 건드리지 않냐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그럴 수가 없어요.
맞아요. 맞아요. 장기를. 예. 맞아요.
그러니까 우리 사람의 지방층 딱 칸이 나눠져 있거든요.
네. 아, 층이.
네. 그러니까 칸이 나눠져 있기 때문에 이게 우리가 피부 바로 밑에 있는 그 지방층 거기까지만 딱 관을 넣어서 쭉 뽑아내면은 그 아래 있는 근육, 장기 같은 건 절대 건드릴 일이 없는 거예요.
아. 예.
실제로 이게 우리가 시술, 지방 추출 주사할 때 사용하는 관인데요.
여기 또 동그랗고 근데 여기 양옆에 뭐가 있네요, 이렇게.
동그래요. 그 지방을 뽑을 수 있는 구멍이에요.
이렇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보여주세요. 예.
네.
아, 이렇게 돼 있구나. 우와, 처음 봤어요. 이건 뭐예요?
이게 지방 모형이에요. 지방 모형이고, 지방 실제로 바로 뽑아서 보면은 뭐에 가깝냐 그러면 그 호박죽 형상이 좀 비슷하거든요.
진짜로?
네네.
진짜 뭐 자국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걱정하시는 분들이 좀 있더라고요.
그렇죠. 어쨌든 지방을 뽑으려면은 아주 작게라도 피부에 이렇게 흠을 만들지 않고는 안 돼요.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그게 나중에 치유될 때는 이렇게 피부가 들러붙으면서 아물어요. 점이다라고 표현할 수 있을 정도 정말 점 같은 상태가 되는 거고.
아, 진짜로. 그러니까 점을 뚫는 게 최고네. 그렇죠.
점인데 점을 헉! 그 생각 못했네.
그러니까 원장님 다음번에 점을 뚫어버리세요.
광희 씨예요. <laughs> 어머, 점인데 점을 뚫으면 되겠다.
예. 뭐 너 이거 뭐냐? 점인데?
<laughs>
그 이제 지방을 제거를 한 후에 그 부위 말고 다른 부위에 살이 더 찔까 걱정을 하시는 분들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팔만 지방흡입수술 받으신 분이 살다 보면 체중이 늘 수도 있어요.
예.
체중이 는다는 거는 지방이 어딘가에 쌓여야 돼요.
예.
근데 그 사람이 흡입수술 받기 전에는 팔에 가서 쌓였겠죠.
예.
근데 흡입수술 했기 때문에 팔엔 더 이상 쌓일 수가 없어요.
아, 정말로요?
그렇죠.
왜요?
지방 세포 하나하나가 지방을 저장하는 창고란 말이에요.
예. 아, 이게요?
그럼요. 그래서 지금 팔에는 그래서 그 창고가 한 1000개 있었다 쳐요.
어. 예.
근데 흡입수술로 거기 창고 수를 확 줄여서 100개만 만들어 놓은 거예요.
어?
그래서 팔을 흡입수술했더니 등살이 쪘다, 가슴이 커졌다, 이런 경우가 실제로 가능은 하고, 그래서 근데 그거를 흡입수술을 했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봐서는 안 되고, 흡입수술해서 팔을 잘 해결했고 그 다음에 또 체중 유지를 더 잘해줬으면 좋죠.
와. 예. 이렇게 붉은빛이 돌면 지방이 정말 100% 빠진 게 아닌지.
이렇게 색깔이 되어도 여기에 들어있는 혈액은 한 많아야 0.1cc 정도거든요. 그래서 그 외에 나머지 부분 거의 지방 색깔이 달라도 효과는 같다라고.
적합한 나이대가 있을 것 같은데
사실 어린 나이에 제거를 한다고 해서 건강에 문제가 생기진 않죠. 그렇지만 미성년자는 연령을 벗어났을 때를 저희가 추천을 드려요.
부작용 중에 유착 질문이 좀 있더라고요.
일단 유착은 아마 이제 지방 흡입 수술로 생기시는 부작용 중에 하나이긴 해요. 너무 이제 얇은 층까지 지방을 과도하게 흡입하거나 했을 때 간혹 그런 문제가 생길 가능성이 있거든요.
정말 많은 분들이 하시는데 이중턱 질문이에요.
네.
이중턱.
크게 두 개를 해결해야 된다고 봐야 돼요. 그러니까 지방도 줄여주고 피부도 타이트. 그런 면에서는 조금 얇은 층 지방까지 뽑는 지방 추출 주사를 했을 때 사실은 그 결과치가 좀 드라마틱하게 나타나는.
저요. 저는 지방인지 한번 만져봤어요.
네. 그죠. 광희 씨도 한 번씩 고민하시긴 하시죠.
근데 있어요, 약간?
고민하시긴 하시는데 사실 뽑을 지방은 없어요.
봐봐, 이렇게 해야 돼요. 원장님 이래야 믿음이 가는 거야. 어떻게 처리해요, 그거는?
뽑고 나면은 이거는 그냥 버리면 실제로 줄기세포라는 시술을 주로 하시는 의사 선생님이나 연구단체에서는 저희한테 그걸 왜 버리냐, 버릴 거면 우리 달라 이렇게 많이 얘기를 했었거든요.
지방과 관련해서도 줄기세포 뭔가 있었어요?
왜냐하면 우리 사람 몸에서 줄기세포를 얻을 수 있는 데가 골수, 피, 지방 이렇게 세 군데가 있는데 지방에서 아주 기능이 좋은 줄기세포를 가장 많이 얻을 수가 있거든요.
예. 아, 진짜로요?
네, 그래서 자기 지방에서 자기 줄기세포를 빼서 다시 주사를 해주는 거예요.
오, 예.
네, 이렇게 되면은 지금 사실 이제 제일 많이 활용되는 게 얼굴에 시술을 했을 때 피부 재생, 그다음에 지금 관절 치료에 대해서는 신기술로 아예 그 승인이 되어 있죠.
예.
아니면 연골 재생이라든지 나중에 이후에는 암을 표적해서 치료하는 방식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한 연구도 계속되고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그 기술이 완전히 정립이 되어 있진 않아서, 그래서 이거를 건강할 때 뽑아서 이 줄기세포를 추출한 거를 우리가 잘 보관하고 있으면 나중에 그 줄기세포를 활용할 수 있는 새로운 기술이 생겼을 때 그거를 다시 주입해서 나의 질환, 그러니까 치료할 수 없었던 질환을 치료한다든지 이렇게 활용할 수가 있죠.
아, 이런 얘기까지 들으니까 정말 기술이 많이 발전했다는 생각이 드네요. 물론 많은 시청자들 중에서 저보다 어떤 뭐 지방에 대한 의학적인 그런 지식이 있으신 분들도 있겠지만 거의 다 보통 저와 비슷할 거예요.
네.
이야기해 보시니까 어떠셨어요?
근데 광희 씨가 이해도가 너무 높아서 제가 이해하기 굉장히 좋았어요.
진짜요?
이게 굉장히 좋고, 네, 광희 씨 덕에 이제 보시는 분들도 지방에 대해서 훨씬 더 이해를 잘하게 되셨을 것 같아서.
진짜로요? 네. 맞아요, 맞아요. 오늘은 사실 이제 지방과 관련된 병원을 다녀와 봤는데요. 막상 와보니까 정말 이 지방과 관련돼서도 여러 가지로 지방을 좀 해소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더라고요. 근데 이제 제가 또 항상 우리 프로그램 말미에 좀 항상 드리고 싶은 말씀은 항상 이제 본인에 맞게 현명하게 그리고 신중하게 생각을 하셔야 된다. 그리고 무엇보다 제일 중요한 건 건강이 아니겠습니까? 예, 본인 건강에 잘 맞게 운동을 하면서 이런 부분들을 함께 하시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예.